연말연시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따뜻하고 정겨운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한 희망 2014 나눔 이웃돕기 성금 모금 행사에서는 따뜻한 사랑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주최하고 통영시가 주관하는 희망 2014 나눔 캠페인 행사가 18일 오후 통영시청을 비롯해 건강보험공단, 통영시 나눔봉사단과 자원봉사협의회 등 여러 봉사단체와 유관기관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희망 2014 나눔 캠페인은 작은 기부 사랑의 시작입니다라는 슬로건 아래 범국민 캠페인으로 전개돼 일반 기탁과 지정 기탁, 물품 기탁 등 희망 모금액을 모금하게 됩니다. 이번 모금 행사에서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지역 주민들의 정성 어린 손길들이 이어져 현장 분위기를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통영시 주민생활복지과 이희근 희망복지지원 담당자는 통영시청과 각 읍면동을 비롯해 ARS 기부, 후원 계좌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할 수 있다며 희망 2014 나눔 캠페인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통영시는 2억 7천만 원을 목표로 내년 1월 31일까지 희망 2014 나눔 캠페인을 펼치며 모금한 성금은 독거노인과 아동 청소년, 장애인 생계비 지원, 여성 가장 자립 지원 등 관내 어려운 이웃과 사회복지시설 등에 전달됩니다.